오늘 하나님 말씀 함께 보지요. 고린도전서 16장 13절서부터 18절까지 말씀 봅니다. 우리 한 절씩 돌아가면서 봅니다. 깨어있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라. 형제들아, 스데바나의 집은 곧 아가야의 첫 열매요 또 성도 섬기기로 작정한 줄을 너희가 아는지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내가 스데바나와 브드나도와 아가이고가 온 것을 기뻐하노니 그들이 너희의 부족한 것을 채웠음이라. 아멘. 이번 우리 교단의 총회장으로 당선되신 목사님께서 직무를 수행하시면서 처음으로 하신 일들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소개를 빠뜨렸습니다. 우리 지난주에 우리 이웃사랑 결혼식을 진행하고 또 그렇게 결혼했던 베트남 커플 두 커플이 있는데 오늘 여러분들에게 감사 인사하러 오셨습니다. 우리 잠깐 자리에 일어나 주실까요? <clears throat> 네, 한국말을 잘하십니다. 네, 자, 우리 저 뒤에 계십니다. <clears throat> 네, 네, 자리에 앉으셔도 되겠습니다. 네, 네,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교단의 총회장으로 당선되신 목사님께서 이제 사역을 시작하시기 전에 첫 사역으로 백령도를 방문하셨습니다. 그리고 백령도에 있는 두 개의 교회를 한국 기독교 역사 사적지로 지정하는 그 사역을 본인의 첫 사역으로 시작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그 백령도 두무진에 있는 곳에 토마스 선교사님의 기념관을 짓기로 이제 결의하고 이제 그 일을 시작하는 일을 처음으로 첫 사역으로 선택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백령도는 선교에 아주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는 곳입니다. 토마스 선교사님이 우리나라에 최초에 <clears throat> 오실 때 그곳에 오셔서 거기서 복음을 전하시고 거기 계시다가 이제 이 본토로 들어오시다가 그만 이제 순교를 당하고 마셨지요.
그런데 그래서 최초의 선교사님이 방문한 곳입니다. 근데 그것보다 더 먼저 방문한 선교사님이 한 분 계십니다. 카를 귀츨라프라는 독일 루터교 목사님이신데, 이분은 선교지를 탐방하기 위해서 한 달 정도 백령도를 머무셨습니다. 그러면서 중국에 있던 한문 성경을 이곳에 전달하셨고, 그리고 그 한문 성경 중에서 주기도문을 한글로 번역하는 일들을 하셨고, 또 한 달 동안에 감자 재배법을 백령도에 전해주기도 하신 그런 카를 귀츨라프 선교사님이 <clears throat> 계십니다. 선교사님들이 이렇게 제일 처음에 방문했다고 해서 그곳이 그렇게 갑작스럽게 부흥이 일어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 선교사님들의 사역이 잊혀질 즈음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1894년 갑신정변이 일어나며 거기에 참가했던 학자 몇 사람, 네다섯 명이 이 백령도로 유배를 오게 됩니다. 근데 그 유배를 올 때 우연찮게 성경, 한문으로 된 성경을 그곳에서 접하게 됩니다. 그때 백령도에 있던 허득이라는 사람과 김성진이라는 사람이 그곳에 모여서 한문으로 된 성경책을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학문을 배우듯이 성경을 공부하기 시작했는데, 그들이 그곳에서 공부하다가 <clears throat> 성경에 나와 있는 말이, 아니 어쩌면 사서삼경, 맹자, 공자에 나왔던 그 모든 말씀이 이 성경에서 유래된 것이 아닐까 하고 의심할 만큼 내용이 비슷하다는 겁니다. 그 내용이 거기에서 충분히 나온 것이다 여겨질 만큼 그렇게 감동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는 이 성경을 좀 더 자세하게 가르쳐 줄 사람이 없을까 수소문하다가 <clears throat> 소래 지역에 있던 그 선교사님에 의해 세워진 교회의 장로님들을 초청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장로님들 몇이 이 백령도로 오게 돼서 그 백령도에서 말씀 집회가 생겨지고 부흥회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서당에서 그 말씀을 가르쳐주는 일이 시작되었습니다. 그것이 시초로 이 백령도의 교회, 중화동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이 중화동 교회는 남한 전체에서 자립해서 스스로 세워진 교회 중에서는 최초의 교회입니다. 어떤 선교사가 세운 교회가 아니라 한국 백성들이 복음을 받아들여 그 복음으로 세운 최초의 교회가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 이후 이 중화동 교회를 통하여서 백령도에 복음이 전파되기 시작했는데, 지금 현재 적게 잡으면 백령도 인구의 65%, 많이 잡으면 한 80%의 사람들이 기독교 성도들입니다. 신자들입니다. 지금 그 조그마한 섬에 10개의 교회가 있는데 그 10개 교회 모두 다 우리 합동 측 교회에 속해 있는 그런 교회들입니다. <clears throat> 그들의 그 역사, 그리고 그들의 수고, 그들의 노고, 그들의 신앙을 기리기 위해서 그곳에 있던 교회들을 기독교 역사 사적지로 정하고 모든 교회들에게 전하는 그 일을 최초의 일로 시작하고 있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사도 바울이 이 고린도전서를 마무리하면서 한 사람을 소개합니다. 그 사람은 스데바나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아가야의 첫 열매였다고 성경은 소개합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가서 복음을 전했을 때 처음으로 바울의 복음을 받아들였던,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던 첫 사람이었습니다. 그에게 사도 바울은 처음으로 세례를 베풀었고, 그리고 그는 복음을 위하여서 성도들을 위하여서 헌신하기로 작정했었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 말은 자신의 집을 교회로 내어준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당시의 교회는 특별한 예배당이 없었습니다. 가정에서 성도들이 3, 3, 5 모여서 예배드리는 그곳이 교회였습니다. 자신의 집을 내어주고 <clears throat> 그곳에서 목회를 할 수 있도록 성도들을 섬기고 바울을 섬겼던 그 사람이 바로 스데바나라는 사람이었지요. 바울은 그곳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스데바나에게 모든 직을 위임하고 스데바나를 장로로 임명하고 사도 바울은 그곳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의 말도 잘 안 듣던 사람들이 이 스데바나의 말을 잘 들었을까요? 그렇지 않았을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의 권위에 도전하고 순종하지 않고 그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스데바나는 그런 여러 가지 어려운 사정들을 사도 바울에게 가서 이야기했고, 사도 바울은 그 사정을 다 들은 이후에 고린도 교회에 대한 편지를 길게 썼고, 그리고 마지막에 이 편지를 들고 가는 스데바나를 너희는 좀 존중해주고 그를 좀 인정해줘라 라고 사도 바울이 부탁하는 겁니다. 그런 일들을 사도 바울이 이 고린도전서를 마감하면서 이야기합니다. 그는 17절 말씀에 보니 그는 그렇게 헌신했을 뿐만 아니라 너희의 부족함도 채워주는 그런 사람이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좀 알아주라 라고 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어저께 저희 교회에 긴급으로 도움을 요청해 온 곳이 있습니다. 나이는 그리 많지 않으신데요. 알코올 중독으로 인해서 거의 거동을 하지 못하는 분이셨습니다. 복지관의 도움을 받아 매일 그 끼니를 해결하는 그런 분인데요. 거의 술에만 의존해서 사시는 분입니다. 그러다 보니 배달되어진 음식도 제대로 먹지 못해서 그것이 며칠 동안 쌓여서 곰팡이가 쓸 만큼 어려운 환경이었습니다. 그리고 배변을 아무 곳에나 해서 집안에 들어갈 수도 없을 조차의 지경까지 이르고 말았습니다. 이런 집안을 청소해주고 도와주는 일들을 해주는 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관에 부탁을 했더니 긴급하게 그 일을 처리할 수 없다는 답변을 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복지사가 저희 교회에 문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급하게 몇 분에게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우리 권사님 세 분과 우리 집사님 두 분이 기꺼이 헌신하시겠노라고 대답해 주셨습니다. 토요일 날 오전에 다섯 분이 가셔서 그 집을 <clears throat> 아주 깨끗하게 정리하고 치워 주셨습니다. 그분은 자신의 의지로 살아갈 힘조차 없는 분이어서 한 분이 일주일에 한 번씩 그곳에 방문해서 그분의 친구가 되어 주기로 다 결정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을 도와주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이런 수고와 또 이런 노력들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마을을 그래도 사람 살만한 마을로 만들어 가고 있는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사도 바울은 이런 사람들을 좀 알아주라고 하시는 겁니다. <clears throat> 제가 이제 이런 말씀을 드리고 나서 또 다른 한편으로 드는 생각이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수님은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고 하셨는데 은밀하게 하라는 뜻 아닐까요? 그런데 그 목사님은 어저께 있었던 일을 오늘 다 떠벌려가지고 그냥 상을 그냥 모조리 다 잃어버리고 마는 것은 아닐까 하는 이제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clears throat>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는 그 예수님의 말씀은 아마 1차적으로 같은 뜻일 겁니다. 자기 자랑하지 말라는 거지요. 자기 자랑하기 좋아하는 사람들 있습니다. 아니, 우리 모두는 그런 사람일지 모릅니다. 그런 사람은 이미 칭찬을 들어서 자기 상을 이미 받았으니 하늘에서 상이 없을 것이다 라고 하시는 그런 말씀이지요.
자기의 착한 일에 대한 대가를 이미 자기 스스로 다 받아 챙겼다는 그런 말입니다. 근데 이 말에 또 다른 뜻이 있다고 합니다. 자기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한다는 말이 이게 도대체 말이나 되는 걸까요? <clears throat> 아니, 이 말은 이런 뜻이랍니다. 자기 스스로가 자기 한 일을 너무 자랑스럽게 여기지 말라는 뜻도 포함되어 있다는 것이지요. 내가 한 일을 자랑스럽게 여기는 것이 뭐가 잘못됩니까? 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스스로 교만해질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나는 저 사람과 다른 사람이야. 나는 저 사람보다 더 많은 일을 했어 라고 생각하는 순간 다른 사람과 비교하게 되고 내가 그 사람보다 더 낫다는 교만한 마음을 가질 수 있을 겁니다. 결국 이 뜻은 스스로 한 일을 떠벌리지도 말고 스스로 교만한 마음도 가지지 말라라는 그런 뜻인 줄 압니다. 우리 행하는 사람들이 그런 마음을 가져야 할 겁니다. 그런데 도움을 받은 사람의 입장에서는 조금 다를 겁니다. 그렇게 도움을 받아놓고 당신이 교만해지지 않기 위해서 나는 고맙다는 말도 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은 그건 또 다른 차원이라는 것이지요. 그분이 행한 그 일에 대해서 행한 것을 이야기하고 고맙다고 그리고 감사하다고 하는 것은 예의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당연한 일일지도 모르겠습니다. <clears throat> 바울은 어쩌면 그렇게 당연한 것을 부탁하는 것일지 모르겠습니다. 처음 백령도에 <clears throat> 복음을 가지고 전도했던 그 사람들은요, 처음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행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말씀을 보는 가운데 그 말씀 속에 진리를 찾았습니다. 나라를 조금 더 건강하게 바꾸어 보려고 하다가 그만 벽에 부딪혀 유배당한 그들이 이 성경 속에서 참 진리를 찾으며 <clears throat> 내가 생각했던, 내가 꿈꿔왔던 그 나라가 바로 이런 나라가 아닐까 생각하며 그들이 세우려고 했던 그 나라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라는 마음에 그들은 교회를 세웠고 그 교회에 헌신했고 그 교회에 자신의 모든 수고들을 다 쏟아부어 그 백령도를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어내는 그 일들을 행했습니다. 그들은 그것만으로도 그들의 스스로 자기 자신들이 해야 할 일들을 했을 뿐이라고 생각했고 오히려 그것이 그들이 살아내는 유일한 방법이었는지도 모릅니다.
어느 누구를 자랑하거나 한 것이 아니라 그 어려움 가운데서 그 버텨내야 하는 그들이 가운데 그 복음은 그들의 삶을 세워주는 그런 힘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힘으로 말미암아 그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은혜를 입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내가 할 일을 내가 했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했고, 내가 해야만 하는 일들을 했지만, 그러나 그 일들을 통하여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은혜를 입었습니다. 그것으로 인하여서 그들이 힘을 얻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그 사람들을 알아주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의 수고와 역사는, 그 수고는 지금 이 시간 우리가 돌아볼 때 그것은 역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역사사적지라고 지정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그것이 역사가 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을 겁니다. 아니, 꿈에도 감히 생각도 못했을 겁니다. 자신이 살아 버티기 위해서, 살아내기 위해서 발버둥 치는 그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일이 200년이 지난 지금쯤에 우리에게는 역사로 다가옵니다. 그리고 그들을 기억하고 그들을 알아주는 일들을 하는 것이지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도 이제 그 역사의 주인공으로 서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에서, 여러분들의 회사에서, 여러분들의 공동체에서 여러분들이 살아남기 위해서 믿음으로 버텼던 그 조그마한 행동들이 결국 그것이 후대에는 역사가 될 수 있다는 그 마음을 가질 수 있는 여러분들 되기를 원합니다. 바울은 그런 사람들을 일컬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와 너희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주었던 그 사람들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여기서 시원하게 해줬다는 이 단어가 헬라어로 아나파우오라는 동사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 동사가 다른 곳에서 쓰여졌는데 마태복음 11장 28절 말씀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하는, 쉬게 한다는 이 단어와 시원케 해준다는 이 단어가 동일한 단어를 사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사도 바울은요, 고린도에 오기 전에 그리스 지역에 선교를 갔습니다. 아테네에 선교를 갔는데 그곳에서 아레오바고라는 곳에서 아주 멋진 변증을 보여줍니다. 아주 멋진 설교를 합니다. 유창한 설교를 하는데요, 그 아테네에 있던 모든 철학자들이 꼼짝 못할 만큼의 변론과 설교로 그들의 기를 죽입니다. 그런데요, 그곳에서는 한 사람의 결신자도 얻지 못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낙심하고 낭망하며 그곳을 떠나야만 했습니다. 떠나서 다 처음 들어간 곳이 어디냐면 고린도였습니다. 그런데 그 고린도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한 순간 이 스데바나라는 이 한 사람이 이 바울이 전한 복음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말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그리스도인이 되겠다고 이야기했을 뿐만 아니라 자신의 집을 무료로 내어주며 그것을 예배당의 장소로 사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 주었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사도 바울이 낙심하고 낭망할 때에 나의 이 모든 수고가 <clears throat> 물거품이 되었고 나의 이 모든 수고가 헛수고였다고 좌절하는 그 순간에 이 스데바나 한 사람이 복음을 받아들임으로 말미암아 사도 바울은 또 힘을 낼 수 있었고 그곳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런 역사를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우리 삶을 살아가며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사실 쉽지 않습니다. 아니, 내가 이 말씀대로 이렇게 발버둥 쳐봤자 이걸로 인해서 세상을 바꿀 수 없다는 것 우리는 금방 압니다. 그래서 금방 포기하려는 마음이 듭니다. 그때 옆에 있던 한 사람이 그 성도들의 그 수고를 알아주고 손을 꼭 잡고 당신 때문에 내가 힘이 납니다 라고 하는 그 한마디, 알아주는 그 한마디가 그 사람을 세울 뿐만 아니라 함께 동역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땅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지는 그 땅으로 바꾸어 낼 수 있지 않겠습니까? <clears throat> 그런 수고들, 그런 알아줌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큰 상을 바라는 것도 아닙니다. 큰 대가를 바라는 것도 아닙니다. 그저 그들의 수고를 그들의 행한 대로 알아주는 겁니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그것만으로도 힘을 낼 수 있습니다. 그것만으로도 우리가 함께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것만으로도 포기하지 않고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믿음을 지켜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옆에 있는 분들을 그렇게 격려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약대중앙교회 행하는 이 조그마한 일들이 그것 행한다고 큰 변화 있습니까? 아니요. 그런 조그만 조그만 변화들로 인하여 이 세상이 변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 옆에 앉아주신 분, 오늘도 여러 일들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를 찾아 나와 함께 자리를 지켜주신 여러분들의 수고를 기억합니다. 함께 모여 기도하고 찬양하시는 여러분들을 기억합니다. 힘들 때 옆에서 기댈 수 있는 사람이 그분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지쳐서 힘들어할 때 그저 바라만 보아도 힘을 낼 수 있는 그곳에 그냥 우뚝 서 계셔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배를 위해서 매주일 같은 자리에서 찬양으로 봉사해 주는 분들이 계셔서 감사합니다. 매주일 혼란스러운 주차장을 관리해 주는 분이 계셔서 감사합니다. 매주일 이른 아침마다 일찍 오셔서 교회 주변을 정리하고 청소해 주시는 분이 계셔서 감사합니다. 예배를 마친 후 이것저것 지저분한 종이들을 치워주셔서 감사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찾아가 힘과 용기를 북돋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주일 식당 봉사로 맛있는 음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방송, 음향, 또 영상, 교사로 그렇게 수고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분들이 계셔서 우리가 힘이 납니다. 그리고 이런 분들이 계셔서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가는 줄 믿습니다. 우리 한번 옆에 분들과 인사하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계셔서 제 마음이 시원합니다. <clears throat> 네. 사도 바울은 이렇게 권면합니다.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해라 라고 말합니다. 이 일은 나만 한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내가 뭔데 이 일을 합니까? 그 일은 장로님이나 권사님이나 하시지요. 나는 그런 일 할 사람이 안 됩니다 라고 스스로를 그렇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남자답게 강건하게 일어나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서 있는 그곳에서 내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행하는 그 모든 일들은 역사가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의 사랑의 역사를 한 줄 기록해내는 그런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